해서 요리사도 고용하고 파티할 때 바텐더도 고용하고 그렇게 좀 넓게 여기서 자, 조명 좀 너무 어두우니까 조명을 주방에 필요한 기존 거는 그냥 두고 좀 돈을 많이 벌었잖아. 비싼 거 기존 거 둔 상태에서 네, 비싼 것도 주의 한 우리 바텐더님도 수도가 필요할 수 있으니까 뒤쪽에 하나 더 하고 가스레인지가 여기 있거든? 이거 오븐하고 그다음에 인덕션을 이쪽에 하나 하고 그리고 믹서랑 밥솥하고 우리 집에 전자레인지 없니? 그러네. 그래? 내가 전자레인지를 안 썼다고? 그랬었구나. 전자레인지 하나랑 그리고 이제 우리 집은 파티를 많이 하니까 이 분수대도 좀 있으면 좋잖아? 얘를 여기다 가운데쯤 놓을까? 아니면은 잠깐 너 여기 있어 봐봐. 그냥 여기 놓을까? 여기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뭐 여기 놓자. 그리고 테이블은 이 정도면 됐고, 소파를 좀 이렇게 손님들이 앉아 계실 곳이 너무 없어. 주스통은 여기 두고, 그 풀이 여기 밖에 있던 풀이 방 늘리면서 일로 왔네. 문이 여기 하나 또 있어야 돼. 괜찮으려나? 아, 여기 문이 있긴 있구나. 아, 이거 하지 말자. 자리 차지. 문 여러 개 있을 필요 없잖아. 소파를 공간 좀 분리할까?
테이블 둥근 거 쓸까, 이거? 둥그런 거? 소파. 여기는 이제 댄스! 춤추고 놀아야지. 노래방 기계를 놓을까? 춤 안 추고? 아니야, 춤이 나을 것 같아. 그렇다고 이렇게 막 디제이까지 부르고 그러진 말고, 야, 요 정도 어디요? 요 정도를 여기 놓으면 여기서 춤추면 되고, 그래, 됐다. 화장실 2개. 여기 파티. 주방 겸 거실, 파티하는 곳. 괜찮은데? 주스는 주스고 춤은 춤이고.
아! 너 블루투스 요거 좀 버려. 이거는 내가 돈 없을 때 쓰던. 아니야, 난 돈이 없진 않았어. 원래 금수저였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노래가 겹치니까 요거 써야 되니까 없는 게 낫고. 원래는 이게 애기들 방을 이쪽에다 꾸밀까? 애기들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2층, 3층에 애기들이 있는 게 밑으로 내리려고 시작했는데 지금 파티파티만 꾸미다 끝났거든? 여기 있는 게 너무, 이거 봐. 불편하니까 시터님이 잘 봐주시긴 하는데, 어? 잠깐만! 시터가 2명이야?
Uh-huh.
또 번식하기 시작했어? 어, 그러네? 시터가 또 번식한다.
Storm of Flame.
그건 나는 좋긴 한데. 나 좋지. 우리 애들이 3명인데 시터 고용하지도 않은 시터가 늘어나면 원래 한 명밖에 못 쓰는데 계속 늘어나는 거잖아. 이거 좀 주워봐.
Seven A.
아까 보니까 뒤에 또 뭐 있던데. 어, 여기도 있다. 되게 많다. 되게 많아. <laughs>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 여기는 괜찮나? 없네. 여기도 있어.
<laughs> 민구 왜 거기서 자? 소파 한번 누워보고 싶어? 이쪽에 애들 방 만들면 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파티 한번 하고 다시 늘려볼까?
Oh,
주최한 파티에서 실버 등급을 얻어야 된다. 3번. 다른 장소에서
Yibs.
참석하기? 파티 이벤트를 계획하세요. 집 외에 다른 장소에서 이벤트를 계획할 수 있다. 아,
New.
집에서 파티하려고 꾸며놨는데 밖에서 5번 하라고 나와있네?
Wah, ni.
이런 씨. 이런! 된장!
Oh.
결혼 이벤트 계획하기. 그러면 차라리 우리 집에서 결혼을 할까? 이번에 반대로 파티를 밖에서 하고 아치만 사고 집에서 결혼을 하는 거야.